안녕하세요, 리안입니다. 여기는 거문도입니다. 거문도 돌돔 헌터스 낚시 대회가 있어서 거문도까지 오게 되었는데, 원래는 제주도에서 거문도까지 오는 배가 없어요. 근데 이제 제주도에 계시는 돌돔 헌터스 회원님께서 배를 끌고 네 시간가량 배를 운전해서 여기까지 도착했습니다. 저기 보이시죠? 빅보스. 오랜만에 재림이 오빠도 보고 제주도 이사와서 거문도를 한 번도 못 왔거든요. 이런 기회를 주셔서 돌돔 헌터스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재림이 오빠가 거문도에 민박집을 차렸는데 이제서야 와보게 됐어요. <laughs> 근데 다 여기 내 사진 있는지 몰랐어. 아, 아이 멋지네.
이 안전은 자기 스스로.
아, 어쩌다 보니까 지금 마지막 타자 됐어. <laughs> 내려. 가봐.
됐다. 어. 하여튼. 예.
지금 해가 뜨고 있어요. 일단 빨리 세팅해 볼게요. 해가 금방 떠오르네. 부랴부랴 세팅을 하고 지금 한 대 던져놨어요. 포인트명은 반 넘어 삼 번짜리, 산 넘어 산, 그런 개념.
고기를 잡을 거라 생각하고 깨미를 꺼내놔야 되겠네.
누가 깨미 꺼내놨노? 어휴. 어휴. 일 등 상품은 낚싯대고 이 등 상품은 릴. 릴이 갖고 싶기 때문에 이 등 욕심 한번 부려봅니다.
떡줄 사람 생각도 안 하는데 혼자 난리가.
<laughs> 야, 저 사람들 열심히 하네. 질 수 없지.
열심히 해야지 대회인데.
내 멋진 모습 한번 보여줘야 된다. 큰일 났네. 말똥 한 다섯 개 달아야겠다.
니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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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른 거 노른 거 간다. 갈 것 같다.
오케이.
줄 꼽히면.
노랭스 가자.
뭐죠?
뭐야? 뭐가 있다, 뭐가 있다, 뭐가 있다. 혹돔. 혹돔이가 있네, 혹돔.
아, 다 애, 애기 혹돔이고.
내한테 왜 그러니? 아침에 아기 혹돔 했어, 아기 혹돔. 잡아본 혹돔 중에 제일 작은 것 같아요. <laughs> 아기 혹돔. 왜 나를 힘들게 하냐?
혹돔도 저런 애기 혹돔 있는 거는 돌돔도 작다는 얘기 알겠나?
큰 게 없나 보다. 혹돔도. 큰 게 먼저 덤빌 텐데.
핑크 깨자 깨자.
<laughs>
오! 이 간다 간다. 이 간다 간다. 왔다 왔다 이거. 얘 있어봐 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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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인가 봐. 어떡해.
아니 한 타밖에 없었잖아 챔질할 타이밍.
아니다, 오빠 깨작깨작 할 때 앞에 붙어 있었으면 잡았지. 아, 끝났어.
안타깝네.
아, 물고 들어갔다. 아, 도대체 이래 운이 없노.
그래, 희망을 봤으니까 하자.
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것이 없다.
말이 필요 없고 큰 거 한 마리만 있으면 되는 거 아이가?
근데 큰 거 한 마리도 안 물어줄 것 같다. 이 마리다, 이 마리지. 햇빛 미쳤다. 너무 더워. 물이 또 이쪽으로 안 들어온다.
그런 뭐 시작되면 또 날라나. 반주가 몇인데 그거.
열 시 반, 삼십 분 뒤에.
고기 있으면 열두 시 입질하겠지 뭐.
이쪽이 포인트구만. 왜 자꾸 일로 치노? 나 오빠 자리가 탐나는데.
내 자리 해라.
저기가 탐나는구만. 자리 체인지 할래? 아프리카 온다. 고고 자리 바꾸자.
고맙습니다. 예.
멀리서 안 나오더라.
가까이 간다, 가까이.
가까이서 나오잖아.
위치 바꿔. 여기가 좋아 보이구만.
니 해라.
다리가 문제였어. 드디어 낚시 좀 하겠네. 이제 낚시하네. 아. 그래갖고 이제 잡으면 멋진 거지? 그 배때기 아파갖고 뭐 던지지도 못하겠다.
배랑은 상관이가 뭐 아무 상관없다. 배랑은 배로 던지나.
난 배로 던진다.
어, 니거 입질 나는데?
오빠가 해라. 나 못하겠다. 배때기 아파갖고 걷지도 못하겠다. 화이팅 화이팅. 오빠 배로 오빠 배로 오빠 배로.
와우.
<laughs> 기회를 줄게. 잡으면 감사합니다 해야 된대.
어쩌면 저렇게 입질 하겠나? 쿵쿵 하지. 깨작깨작깨작 톡톡톡톡.
너무 깨작대잖아. 어, 간다, 오빠. 오빠, 오빠, 뭐하나?
니가 니가 해라. 니가 해라. 니가 니 자리가 물었다 이거나. 물었다. 왔나? 왔어?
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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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서, 영차, 영차, 영차.
왔어 왔어 왔어. 우와 우와. 어. 니
우와,
설마 제발 호박도 많이 바란다. 니 묶인다 묶인다. <laughs> 이러지 마라. 와이라노 뭐 와이라노 빨리 앞으로 앞으로. 바뀐다 바뀐다 바뀐다. 어쩌다 야 돌돔이다. 어, 강강문 같은데.
뭐죠?
뭐고? 돌돔 돌돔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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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.
영차, 좋았어,
됐다 됐다.
좋았어, 영차.
근데 알아요. 미아 이때까지 자고 있었다는 거.
못 뻥치지 마라. 아, 여기가 너무 아파가지고 저 여기다가 물티슈 넣었거든.
근데 이쁘게 들어갔네. 확실하게 들어갔네 이거는. 그래 한 마리라도 나와서 다행이다. 한 마리 더 나와야 된다. 이건 안 된다.
오해 한 마리 했습니다. 일단 살려볼게요. 들어가. 우, 들어가, 들어가. 벨트를 대마도에다 놔두고 와서 여기가 너무 아픈 거예요. 물티슈를 여기, 여기다가 넣고 있었어. 이거 없이 어떻게 올리지, 다른 사람들은. 상품 망치는 하나 받겠다. 식당하면 망치 주던데.
망치 괜찮네.
근데 내 잠장가 아무한테도 이야기 안 해줬으면 좋겠어.
왜?
비밀이야. 기분이 째져.
징그러워 그거 하지 마.
기분이 째져. 근데 우리가 꼴칠 수도 있지. 기분이 째져. 캐스팅 진행시켜. 영차.
일단 물색은 오전보다 훨씬 좋아졌어요. 흙탕물 비스무리하게 좀 깔려 있었는데 물이 좀 도는 것 같아요. 물이 안 돌아가지고 이쪽에 날물 때
제주도나 대마도 고기에 비하면 확실히 거문도 고기가 예쁘장하게 생겼어.
힘도 더 안 세더나.
힘 무거워. 무거워. 따샤! 영차!
우와, 오, 손맛 좋다, 손맛 좋다.
영차! 영차! 영차!
어우, 야, 손맛 좋다. 호박이가 아니지?
돌돔이다.
아, 돌돔이네.
아, 빼지고.
사이즈가, 사이즈가 좀, 사이즈가 뺀치인데. 한 번, 한 마리 털긴 털었네.
음. 아기 특. 입 조그만하고 줄무늬 진짜 선명함. 일단 대회니까 챙겨가야지.
너무 작아. 이 남산시대 뭐 이거 뭐 자랑하겠나? 삼십팔? 커버다 삼십팔.
그게 손맛이 좋았어?
어, 힘이 좋던데?
희한하네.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요. 오늘 뭐 결국에는 뭐 그닥 네 시 철수해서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진짜 전투 낚시 했는데 고기 안 나오는 거는 어쩔 수 없다. 진짜 어쩔 수 없다. 열사병 걸리기 일부 직전까지 열심히 했는데 안 나옵니다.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. 고기 아까 잠깐 들어왔을 때 사자 하나 삼자 하나 하긴 했는데 이거는 뭐 순위권 바뀔 것 같아요. 일단 빨리 정리하고 중앙 보러 가겠습니다. 두부 죽겠습니다.
아, 이게 크네. 자, 계측 빨리 하고. 계측.
안 되겠어요. <laughs> 너무 많아요.
자, 다음 리안TV 사십사 점 오.
팔 등이 티탄 파워 핸들 한 개예요. 방실이.
잡으세요, 이거 치워.
일단 이번 대회에서 레드헌터가 아닌 참가한 사람.
어,
저희 갑니다.
갑니다.